네, 구 주차 삼 강 십삼 장에 있는 강압 초퍼회로 실험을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삼 강에서는 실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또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실험을 해야 하니까. 어, 부품, 실험 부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랜지스터. 아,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요 십삼 장에 있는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는 지금 이 삼 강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어, 좀, 좀 메모를 해놨다가 결과 파형이 어떻게 나오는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음, 기억해 메모를 하거나 갖고 와서 기억을 하거나 해서 실험할 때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트랜지스터 엔피엔 타입 엔피엔이에요. 씨 삼이공이 사용하고요. 다이오드 그리고 인덕터 삼백 밀리미터 헨리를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데요. 삼백 밀리미터 헨리는 인덕터가 어, 인덕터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이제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삼공사라고 써 있으면은 이게 삼백 밀리미터 헨리가 되는 거예요. 어, 커패시터일 경우에는 커패시터일 경우에 백사 커패시터 C일 경우 커패시터일 경우 백사라고 써 있으면 얘가 몇 패럿인지를 알려면은 얘는 기본적으로 십 곱하기 십의 사 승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피코를 기본으로 해서 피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십의 오 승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은 십의 마이너스 육 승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니까 또 계산하면은 얘는 영 점 일이 되지? 영 점 일. 얘는 그래서 마이크로 패럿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계산하는 거야. C일 경우에는. 가변 저항일 경우 백삼이라고, 이거는 R이의 저항. 가변 저항일 경우 숫자로 써 있는 것들이 있죠. 어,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십 곱하기 십의 삼 승 해주는 거야. 가변 저항일 경우에는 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런 거 안 달아줘요. 그래서 얘는 몇이야? 십 킬로옴이다 라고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고요. 인덕터일 경우 삼공사라고 써 있으면은 얘는 삼십 곱하기 십, 이거는 인덕터야. L. 삼십 곱하기 십의 사 승 곱하기 인덕터는 기본으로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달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삼, 십, 삼백 곱하기 십의 삼 승, 계산 편하게 하려고 내가 이렇게 쓰는 겁니다. 삼십 곱하기 십의 삼, 십의 사 승은 삼백 곱하기 십의 삼 승이잖아. 그치? 여기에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이렇게 쓰-, 써지는 거니까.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없어지는 거니까 얘는 그래서 몇 헨리야? 삼백 밀리 헨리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백 밀리 헨리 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아, 부품 뭐지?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요 삼공사라고 써 있으면은 이러한 계산에 의해서 계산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공사를 사용하면 돼요. 다음 시멘트 저항, 와트 저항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백 옴짜리 쓰고 저항 일 킬로그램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어, 저항 일 킬로그램는 어떤 색깔이 될까? 갈검, 갈색, 검정색, 빨간색 이렇게 쓰면 되겠지? 어, 이게 일 킬로그램가 되는 거지. 갈 일이고 검정색 영이고 빨간색은 십의 제곱 해주니까 얘는 일 킬로그램, 킬로 오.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부품을 제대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 오늘 이번 시-, 실험에 사용하는 내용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여기 스위치를 원래 이렇게 다른, 다는 거였는데 이 스위칭 역할을 하기, 하기 위해서 트랜지스터를 사용한 거고요. 거기에 스위칭 신호를 플러스는 저항 여기 일 킬로그램에 이쪽에다 달아주고 마이너스는 스위치를 이렇게 다는 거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치? 그러니까 스위칭을 한쪽에다가는 여기 베이스 쪽으로 이렇게 달아주고 마-, 마이너스는 이쪽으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출력 전압 브이오티를 보자 라는 얘기인 것이고, 이게 이렇게 펄스로 나와줘야겠다 라는 얘기예요. 피더블유엠으로. 근데 이건 ideal한 거고, 여기에 이제 리플이 이렇게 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기는 거고, 역기전력 좀 뜬다라는 얘기인 것이고, 역기전력 이게 팡 뜨는데 밑으로 팍 뜨는데 다이오드를 쓰기 때문에 다이오드의 문턱 전압 정도만 뜬다라는 게 영 점 칠 뭐 그 정도 뜨, 뜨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씨 삼이공이 트랜지스터 이제 이씨비가 어떻게 구성되는가 확인해야겠죠. 또한 트랜지스터. 그래서 다리 부분을 보면 여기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했을 때 일 번, 이 번, 삼 번이 이미터, 콜렉터, 베이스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씨비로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되겠네요. 트랜지스터. 요것도, 음, 모르는 사람이 있으면 이것도 갖고 왔다가, 아니면 이거 사진 찍어, 사진 찍어가지고, 어, 사진, 사진 찍어서 그 실험할 때 사용하면 되죠. 이게 이제 데이터 시트에 이게 다 나와 있는 것들인 겁니다. 데이터 시트에서, 어, 일반적인 것들은 다 우리하고 그냥 부합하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고, 요거만 이 핀 배치 도가 어떻게 되는 것만 우리가, 어, 기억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어, 우리 음, 실험 단계 일 번, 이 번에 따라서 어, 회로를 꾸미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볼트 직류 전원 십이 볼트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 쓰고, 그 다음에 저항 달고, 그리고 어, 신호 발생기예요. 플러스를 베이스 쪽으로, 그리고 common 단자를 이렇게 음, 이쪽으로 이 미터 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고요. 삼백 밀리미터 쓰고 저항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다이오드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출력 전압을 알아보기 위해서 플러스 오실로스코프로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찍으면은 여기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음. 이때, 이때, 음, 이때, 아, 우리가 실험할 때는 근데 자, 실험 장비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구형파, 구형파를 넣, 넣도록 되어 있는데 구형파를 넣으면 됩니다. 여기서는 지금 십이율이 오십 퍼센트일 때는 구형파 넣으면 되는데 십이율을 조절하려면 우리가 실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실험하는 구형파는 이 십이율을 조절할 수는 없어. 그래서 그때는 그 실험 장비로는 시-, 신호 발생기는 어떤 걸 넣어야 되냐면 펄스를 넣어줘야 돼. 펄스. 그래서 그거 다이얼 돌려가지고 펄스로 되어 있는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실험을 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음, 실험 단계 일, 이 해가지고 구형파 출력이 제대로 나오는가 확인을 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육 볼트에 offset은 영 볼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우리 교재에 되어 있는데요. 어, 그거 말고도 이제 이렇게 amplitude 삼 볼트 넣고 offset 삼 볼트 넣어가지고 어, 빨간색으로 표현된 게 구형 신호 발생기의 출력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이렇게 나와주는 것이죠. 이렇게 이 신호 발생기 이렇게 사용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제대로 나오는지 신호가 제대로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듀티, 듀티비 영 점 오, 음, 영 점 오니까 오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어, 듀티비 T분의 T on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영 점 오가 되도록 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맞추라는 얘기인 것이고, 구형파 발생시켰고 주파수 백 헤르츠 해서 이렇게 신호가 나가진 거예요. 빨간 거, 빨간 게 이제, 어, 신호 발생기 구형파 출력이고, 음, 그 다음에 출력 전압파형은 흰색이에요. 그래서 출력 전압파형, 출력 전압파형은 여기 잰 거지, 여기. 여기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잰 거예요. 오실로스코프로. 그거 잰 것이 이제 이렇게 나와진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완벽하게 구형파로 나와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뜬다라는 게 여러분들 실험할 때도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제거를 하고 정밀한, 어, 디씨디씨 컨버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을 갖다 정밀하게 제어를 하는 겁니다. 신호 처리를 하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까 이 강 때 했었던 고주파 분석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출력 전압 파형이 이렇게 나오면은 제대로 여러분들이 실험을 하는 시, 음, 어, 실험을 한 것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에 대한 직류 평균값은 이분의 브이에스가 이론적으로 나오는데 여기에 사인 성분 뭐 이렇게 고조파가 뜨죠. 음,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나와주겠어요. 그 다음에 실험, 음, 단계 삼은 저항 양단 간의 전압 파형을 측정하는 것인데요. 어, 저항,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은, 어, 이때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는 위, 음, 위상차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어, 저항 양단의 전압을 재는 거는 어떠한 목적이냐면 지금 우리 실험에서는 전류의 파형이 어떤가를 확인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 양단 간의 전류 전압은 전류 파형하고 위상이 같다라는 얘기야. 즉 T on일 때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스위치가 다 뜨면 영이면은 그냥 이게 전류는 영이 되겠지, 그치? 영, 영으로 떨어지겠지. 그리고 스위치 on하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근데 전압이 있는 거니까 전압은 바로 영으로는 안 떨어지, 안 떨어지는데요. 인덕터가, 어, 자기, 자계를, 음, 저장하고 있다가 그거를 또 자계, 그 자계에 의해서 또 전류를 흘려보내고, 어, 그런 과정에서 전압이 이제 이렇게 떨어지, 주파수가 백 헤르츠를 사용하는데, 지금 주파수 백 헤르츠 사용하는데, 주파수 이 정도 낮으면은 이제 영으로 떨어질 수는 있겠으나, 어, 그렇지 않은, 이게 떨어지는 이 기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빠르면은 이제 요만큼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어, 더 주파수가 더 높으면 아예 일직선이 되겠죠. 일직선이 되는 건 이제 실험이 우리가 이제 또 확인을 할 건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 어, 저항 양단의 전압 파형은 출력 전류 아이오의 파형을 측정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이고, 아이오는 우리가 저항에 흐르는 전류고 얘는 R분의 브이알로 구할 수 있으므로 아이알과 브이알은 크기가 다를 뿐 파형은 동일한 파형이 되겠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음, 실험 단계 사입니다. 신호발생기 구형파 출력해서, 어, 신호발생기 구형파 출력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offset은 영 볼트고 amplitude 영 볼트 해서 이렇게 이러한 파형을 내보내라 라는 얘기인 것이고, 이때 십이율은 몇 프로? 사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요 출력이 이렇게 정, 정 딱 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올 텐데, 지금은 사십 퍼센트라 요 T on, on 한 시간이 T off 한 시간보다 반으로, 십분의 사, 사십 퍼센트로 줄어드는 게 되겠죠. 이게 그래서 십이율을 사십 퍼센트로 줄이면은 여기 T on, T on 한 시간, 요거 on 한 시간이 음, 사십 퍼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전체 한 주기 중에서 여기가 한 주기잖아, 그치? 여기도 여기가 한 주기가 되는 거고, 이때 그 T on 한 시간이 사십 퍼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Amplitude 육 볼트 넣습니다. 그래서 amplitude가 육 볼트인가 맞나 보면은 빨간색이 이제 출력 증거니까 빨간색이에요. 빨간색이 지금 음, 보면은 다 칸당 오 볼트네, 그치? 그래서 오 볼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볼트고 거기에서 요만큼 뛴 거니까 이게 일 볼트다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육 볼트의 amplitude가 육 볼트인 이러한 고영파 신호를 넣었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때 출력 전압은 즉, 어, L과 R과 L, L과 R이 있는 여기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을 잰 것이죠. 그래서 그때 이렇게 십이율이 사십 퍼센트였을 때 요로, 요럴 때만 동, 음, 전압이 뜨고, 그 다음에 밑에는 이런 역기전력, 다이오드 문턱 전압, 역기전력이 확 뜨는데 그것을 다이오, 환류 다이오드를 달아줌으로써 이렇게 다이오드 문턱 전압 정도의 역기전력만 발생시키게끔, 어, 회로를 안정하게 꾸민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음, 측정 파형이 나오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험 단계 오가 되겠습니다. 출력 파형 해서 여기는 마찬가지로 출력 파형이라고 하는 것은, 음, 인덕터랑 R과 L이 그걸 얘기하는 것이죠. 십이율이 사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출력 파형이 이렇게 나와지겠지. 이때 이제 전류가 어떻게 흐르는 것을 보기 위해서 저항을, 어, 저항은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을 이렇게 떴어요. 이때 주파수는 백 헤르츠고 듀티비가 사십 퍼센트가 되, 되겠다라는 겁니다. 일한 시간이 짧으니까, 음, 보다 영에 근접하게끔 저항 양단 간에 걸린 전압이 떨어졌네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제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이율이 육십 퍼센트예요. 육십 퍼센트고 듀티비도, 듀티비가 육십 퍼센트고 주파수는 백 헤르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확 떨어지진 못하고 십이율이 더 많고 한 주기 중에서 여기 한 주기 중에서 이게 일한 시간이 많으니까 떨어지는 것도 그만큼 조금 적게 떨어지는 것이죠. 인덕터가 그만큼, 어, 음, 자기력을 많이, 음, 갖고 있었, 있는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음, 소비를 하지 않아서 저항에 소비를 어, 덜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흐르는 거고, 마찬가지 전류가 이러한 식으로 전류가 흐르겠다라는 것을, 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출력 파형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주파수가 일 킬로헤르츠 스텝, 음, 육 단계죠. 실험 단계 육 단계. 주파수를 일 킬로헤르츠로 맞추라고 했어요. 그리고 듀티비를 십이율을 오십 퍼센트로 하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경우, 어, 의 출력 전압 재본 거고요. 출력 전압 그리고 저항 양단 간에 걸린 전압 이렇게 또 확인하게끔 실험 단계 육은 이렇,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한 여기도 잘 나오는가 확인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는 주파수를 오, 오, 많이 키웠어요. 십 킬로헤르츠로 키웠더니만 저, 출력 전압은 우리가 알듯이 이런 식으로 파형이 떴는데 여기 이제 이것도 없어졌지. 저 깁스 현상도 거의 이제 없어지는데, 어, 눈여겨볼 것은 어, 저항 양단 간에 걸린 전압이 이런 식으로 떴어요. 그래서 거의 직선에 지금 가까워지고 있죠. 어, 거의 직선에 가까워진다는 얘기는 전류가 어떻게, 어떻게 흐른다는 얘기야? 거의 직선에 가깝다라는 얘기, 직선에 가까워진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일정한 전류를 보낸다라는 것이지, 그치? 일정한 전류를 보낼 수, 보내게끔 되어 있는 것이에요. 주파수 십 킬로헤르츠로 높인 겁니다. 아까 일 킬로헤르츠에서. 아까 좀 전에는 여기 일 킬로헤르츠였지. 십이율 오십 퍼센트였던 것이고, 마찬가지 십이율은 동일한 건데 주파수를 십 킬로헤르츠로 올린 거고, 스텝 단계 팔에서는, 스텝 단계 팔에서는 주파수를 백 킬로헤르츠로 높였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뭐 거의 이제 일직선이죠, 일직선. 그래서, 어, 전압, 음, 저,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라는 얘기에 전압 파형을 쟀다라는 얘기는, 그래서 일정한 전류가 흐른다라는 거, 아, 많이 일정한 전류가 흐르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백 킬로헤르츠보다 더 높은 주파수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실험 단계 구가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 메가헤르츠로 했더니만 아예 그냥 평탄, 아까도 평탄한 건데 백 킬로헤르츠에도 얘도 그냥 일직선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항 양단 전압 파형이 흰색이 되는 것이고요. 어, 말, 음, 빨간색이 이제 출력 파형인 것이고요. 그래서 주파수가 증가할수록 회로에 흐르는 출력 전류는 직선에 가까워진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항 양단의 파형은 크기만 다를 뿐, 어, 전류와 동일한 파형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기만 다를 뿐이지 동, 전류와 동일한 위상을 갖는다. 어, 위상? 이건 위상차가 없는 건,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뭐 이렇게 직선이 가까워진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일정한 전류를 내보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전류, 주파수가 이렇게 키워지니까. 네, 이렇게 해서 실험 단계에 따라서는 다 했고요. 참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실험할 때 십이율 조절하는 거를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율 십 퍼센트일 경우에는 십이율이 여기가 십 퍼센트야. 여기는 T off고 T on, T off, T on, T off 이런 식으로 해서 십이율이 이렇게 나타나지는 것이죠.
강압 초퍼였을 때랑 이제 다다음 주에, 다음 주는 이제 실험하는 거고, 실습 우리가 강압 초퍼회로에 대한 실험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주는 이제 승압 초퍼 할 텐데, 그때 십이율의 개념하고 지금 강압 초퍼 회로에서의 십이율이 약간 개념이 다른 거니까 꼭 잘, 음, 이제 기억을 해. 이거는 이제 쉽죠. 근데 승압 초퍼일 때, 음, 저 십이율은 좀 바뀌어요. 그거, 어, 수식이 좀 바뀌어. 그건 이제 그때 가서 얘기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십이율 십 퍼센트일 때 이제 출력 결과 파형이에요. 이건 출력이지. 이게 역기전력이 이렇게 발생하면은 이거는 이제 출력이다라고 생각하면 돼. 얘는 신호 발생기에서 발생시킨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역기전력이 없는 거고, 당연히 얘가 역기전력 발생하면 신호 발생기 자체가 고장난 거지. 잘못된 거죠. 출력 봤더니 이렇게 이제 역기전력이 발생한 거고요. 백 헤르츠일 때 듀티비가 십 퍼센트인 신호 발생기를 이렇게 발생시킨 겁니다. 참고로 한번 다시 얘기하겠는데, 여러분들이 실제 실험할 때는 구형파로는 이 십이율을 조절을 못해. 그러니까 이 구형파로 뭐 설정을 하지 말고, 신호발생기 구형파로 설정하지 말고 뭐로, 음, 맞추라고? 그렇지, 펄스로 바꾸라는 얘기야. 펄스 파형. 펄스로 바꿔가지고 십이율을 바꾸면 된다라는 얘기야. 펄스, 이렇게 뜨는 펄스. 요거로 신호발생기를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구형파로 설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펄스로 설정해서 십이율을 십 퍼센트로 조절을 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랬을 때 이제 출력 결과 파형 이렇게 나온, 나오는 것을 이제 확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십이율을 구십 퍼센트로 올린 거지. 구십 퍼센트야. 그리고 여기가 밑에가 T off가 오프한 시간이 <clears throat> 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T on, T off 이렇게 십이율 확실하게 여러분들 기억을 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시-, 만들어 놓은 겁니다. 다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구십 퍼센트 했을 때 출력 결과 파형 역기전력이 떴죠? 이렇게 뜨는 거 확인을 한 거고요. 다음, 이제는 이제 인덕터를 십 밀리헨리로, 아까 전에 우리가 인덕터 삼백 밀리헨리였는데 십 밀리로 하니까 그때의 저항, 음, 떨어지는 것이 이제 저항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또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전류도 마찬가지로 이와 동일한 모습이 되겠죠. 크기는 작아져도. 인덕터를 삼백 밀리미터로 했을 때인 것이에요. 음, 그때, 음, 그때 이렇게 파형이 뜨는 것이고요. 이렇게 뜨는 거 확인하면 되겠고요. 되겠습니다. 삼백 밀리미터, 이건 이제 약간 이제 신호 발생기를 갖다가 조절을 어떻게 좀 바, 바꾼 것이지. 우리 이제 저항 양단은, 저항 양단에 걸린 전압은 이런 식으로 떴었잖아, 그치? 이렇게 떴었는데, 얘는 이제 또 좀 다른 조건으로 달아놓은 건데, 그거는 내가 빼먹었었네, 여기. 하여튼 이렇게 뜬다라는 얘기인 거고, 육백 밀리미터로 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직선에 가까워지는 파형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시-, 참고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건 이제 실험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아까도 역기전력 얘기를 했었는데 일 강 때에도 역기전력, 일 강 때 역기전력 얘기했었는데요. 그거 설명을 해주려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시뮬레이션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안전한 것이죠. 어, 하지만 여러분들은 실제 실험할 때는 이렇게 실험을 하지 말란 얘기예요. 매우 큰 역기전력에 의해서 스위치 등 회로가 파손됩니다. 그러니까 하지 말란 얘기예요. 십이 볼트 넣고서 조건 똑같이 했어요. 어, 스위칭 해, 해놓은 것이지. 물론 여기다 신호 발생기 이용해도 되고 스위치를 갖다 이렇게 해도, 해도 되는 건데, 내가 스위치를 on off on off 한 것이에요. 그랬을 경우 여기 걸린 전압을 파형을 잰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 했어. 스위치 on 하면은 이렇게 파형이 뜨는데, 이렇게 뜨는데 스위치를 딱 off 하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더 전압이 높아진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이만큼 높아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역기전력이 발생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일 밀리미터 헨리였을 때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 전압 레벨은 volt per division은 칸당 십 볼트예요. 여기 칸당 십 볼트로 써 있죠. 그래서 여기 한 칸당 십 볼트면은 이 역기전력이 몇 볼트 뜬 거야? 이십, 마이너스 이십삼, 사 볼트가 뜬다라는 얘기 아니야, 그치? 일 밀리미터 헨리였을 때 그렇다는 얘기예요. 삼 밀리미터, 아니, 삼백 밀리미터면 더 크다라는 얘기인 것이니까 이렇게 실험을 하지 말고요. 어, 굉장히 큰 거고 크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환류 다이오드를 달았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파형이 뜬다라는 얘기인 건데, 여기 역기전력이 이렇게 뜬 건데, 어, 이게 지금 칸당 십 볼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어느 정도 뜨는가를 다시 좀 더 정밀하게 확인을 해보려고 volt per division을 좀 바꿔봤어요. 그래서 바꿔봤더니 칸당 일 볼트로 했더니 이렇게 역기전력 이 정도 뜬 것이죠. 물론 이 위에 있는 거는 지금 파형이 안 나타난 거야. 여기가 지금 칸당 십 볼트로 했으니까 여기가 십이 볼트잖아. 여기가 십이 볼트, 그치? 십이 볼트. 입력, 입력을 십이 볼트 넣은 거 아니야, 지금, 그치? 십이 볼트 넣은 것이니까 여기 지금 칸당 일 볼트이면은 일, 이, 삼. 그 위로 한참 십이 볼트가 있으니까 잘린 것이지, 그치? 역기전력만 내가 몇 볼트 되는가 확인하려고 이렇게 칸당 일 볼트로 해서 요거만 캡처를 한 겁니다. 그쵸? 그래서 역기전력, 환류 다이오드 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여기 그냥 여기 걸리는 전압만 뜬 것이에요. 그쵸? 오실로스코프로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쟀으니까 여기가 지금 전압이 음, 더 높은 거 아니야. 인덕터에 의해서 역기전력 발생한 거니까. 그쵸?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된 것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대면 실습을 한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 십 주차 실험 십삼, 오늘 한 내용을, 오늘 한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강압초퍼회로 실험을 하도록 하겠다라는 겁니다.
원래는 우리 구장에서 배운 위상 정류, 단상 반파 위상 정류 회로를 하려고 했지만 그걸 아예 실습 평가로 내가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실습을 우리 수업 때 한 번도 안 해가지고 그걸 바로 막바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걸 바로 하기는 힘들어서 요런 거, 기본적인 거, 요런 거 실험하도록 트랜지스터 사용하는 법, 어, 신호발생기 사용하는 거, 뭐 등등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하기 위해서 요 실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근데, 음, 다음 주에, 어, 요거 와서 실험을 하고요. 어, 그 다음에 모르는 거 이제 질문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가 그거 자세히 또 설명을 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람을 조금, 어, 분류를 해야 돼요. 지금 수용 인원이 있고 또 많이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불안하겠지만 나도 불안하고 또 여러분들을 우리 수업에 참석을 했는데 코로나가 또 이렇게, 어, 발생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인원을 좀 분반했어요. 자, A팀 인원수예요. 자기 학번이 여기에 속하는지를 확인하세요. 속하는지 확인해서 여기에 속하면은 난 출석부에 있는 순서대로 해서 우리가 총 스물네 명인데, 아, 지금 이에프 강좌는 스물네 명이에요. 이유 강좌는 여섯 명이라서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요. 이에프 강좌는 지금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반으로. 그래서 열두 명이, 열두 명은 그래서, 음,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날 하는 겁니다. 어, 이에프 강좌 삼 호관 사백이 호에서 하는 거고요. 어, 십삼일 날 금요일 날 하는 거예요. 어, 준비 시간은, 준비 시간, 원래 우리가 이제, 음, 이에프 강좌는 두 시부터 하는 건데, 어, 요거는 이제 준비 시간 십 분간 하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제, 어, 기재실 가가지고, 기재실 가서 부품 챙겨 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자리에 착석을 해가지고, 어, 자리는 떨어져서, 어, 거리두기 해가지고 이렇게 앉으면 되겠습니다. 열두 명이니까 우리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네 자리가, 네 줄이 되는 것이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 어, 앉으면 되겠습니다. 떨어져서 앉으면 되겠죠. 어, 두 시에서 두 시 십 분 그렇게 준비 시간이고, 실습 시간은, 음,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이고요. 요 실습할 내용을 내가, 어, 다시 작성을 할 건가 아니면은 이거 그냥 그대로 실험하면 되겠죠. 이거대로, 요 실험 단계대로 여러분들 실험을 하면 됩니다. 책을 갖고 와서 실험을 해야겠죠. 음. 그래서 실험을 하십시오.
그래서 A팀은 이렇게 두 시 십 분에서 세 시 십 분까지 육십 분간만 수업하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B팀은, B팀은 어, 그 학생들 다 간 다음에 A팀, 가, A팀은 그렇게 하고 가는데 서로 이렇게 마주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바로 그냥 집에 가십시오. 음. 그 다음에 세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사십 분간 B팀은 와서 이제, 음, 실험, 부품 챙겨놓고 자리에 착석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열두 명이에요. 십일월 십삼 일 금요일이고, 어, 그리고 실습 시간은 세 시 사십 분에서 네 시 사십 분, 육십 분간은 이렇게 또 줄 테니까, 요렇게 하면 우리 수업을 십 주차는 요렇게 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다음, 어, 유강좌는, 유반은, 어, 삼, 삼 학년은 지금 여섯 명이에요. 지금 그래서 삼 호관 사백이 호고요. 십일월 십칠 일 합니다. 화요일 날. 어, 준비 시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사십 분까지 십, 십 분간 준비 시간 줄 거고요. 마찬가지로 본인 학번이, 어, 여기 여섯 명이니까 이건 전부 다 이렇게 오면 되고요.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십 분간 한 시간 여기도 이제, 어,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아까도 여기 B팀 자기 학번 확인을 하세요. 자기 학번 확인해가지고, 어, 실습을 해야 합니다. 어, 다른 이 A팀에 오지 마. A팀이 또 B팀에 오지도 말고 그렇게 실험을 하십시오. 자리가 없어. 안 돼. 음, 불안하다라는 얘기예요. 이유 강좌 이렇게, 음, 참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유 강좌는 뭐 자, 여섯 명이니까 자리 넉넉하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 구 주차 수업을 끝내도록 하죠. 네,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